안녕하세요. 수학의 모든 것의 강창원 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학교생활 꿀팁 세 번째 영상으로 동아리 활동이 무엇이고 여러분들의 어떤 활동들이 기록되는지 또 동아리의 선택 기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동아리 활동 기록 예시 보고 갈게요. 동아리 활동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규 동아리, 두 번째는 자율 동아리입니다. 정규 동아리는 정규 수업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에 운영되는 동아리로 모든 학생이 한 개 동아리에 필수로 가입해야 합니다. 자율 동아리는 학생들이 필요에 따라 활동 목적에 맞게 만들고 자율적으로 운영하는 동아리입니다. 동아리 활동 기록할 수 있는 글자 수는 오백 자입니다. 주의할 점은 예전에는 학교생활기록부에 자율동아리에 대한 글자 수 제한이 없었어요. 그래서 정규 동아리는 축구 동아리, 뮤지컬 동아리 등 본인이 하고 싶은 동아리를 하고 자율 동아리에 전공과 관련된 연구 동아리를 만들어서 두 가지를 모두 내실 있게 생기부에 기재하였는데요. 여러분이 입학하게 되는 지금부터는 자율 동아리 글자 수가 삼십 자로 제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율 동아리는 활동한 구체적인 내용을 적을 수가 없어요. 동아리명, 활동 주제 적으면 끝입니다. 어, 가령 베이직 자율 동아리, 컴퓨터 소프트웨어 개발을 탐구 주제로 선정하여 활동함. 이게 그냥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자율 동아리를 만들 때 운영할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율 동아리는 삼십 자밖에 기록이 안 되므로 일단은 동아리 명에서 주제, 목표가 잘 드러나는 게 좋습니다. 어, 예를 들어 뉴턴의 제일 법칙 또는 F는 엠에이 들으시면 물리 연구 동아리 느낌이 나시죠? 요런 식으로 잡는 게 필요해요. 가장 안 좋은 건 복잡한 줄임말. 어떤 학생들이 어, 지에이와이, 게이라고 동아리를 만들었어요. 이게 뭔지 알겠나요? 영어로는 Great Ability Young Man을 줄여서 썼대요. 뭐 최고 실력의 젊은이들이라는 뜻인데 이름 자체에서 눈길을 끌 수는 있겠지만 전공 관련된 대학에서 평가할 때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름에서 동아리명이 잘 드러날 수 있게 잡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반대로 글자 수 제한이 없어진 정규 동아리의 중요성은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래서 학기 초 여러분들의 고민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남학생의 경우 운동을 좋아해서 축구 동아리에 들어가서 운동하고 싶은데 대학 진학을 생각하면, 전공적합성 생각하면 연구 동아리로 들어가야 할 것 같고 고민을 참 많이 하는데요. 동아리의 선택 기준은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진로희망 또는 전공과 관련된 동아리 활동을 하는 게 유익한 건 사실입니다. 어, 때문에 자연계열 희망하는 학생들은 대부분 과학 동아리를 많이 선호하고 있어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도 동아리 선발 시기가 다가오면 과학 동아리는 경쟁률이 엄청납니다. 십여 명가량 모집하는데 지원자가 이백 명이 넘게 오고 그래요. 반대로 운동 동아리는 부원 모집하는 게 힘든 상황이긴 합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선호도가 높은 동아리, 전공과 관련된 동아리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한 예로 난 이과 갈 거니까 과학 동아리 가야 해 라고 어려운 경쟁률 뚫고 실험 동아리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실험을 하는데 쥐 해부를 하네? 어? 난 집에 애완동물을 좋아해서 햄스터 키우는데 해부하려고 쥐를 잡는데 눈빛이 잊혀지지가 않더래요. 그래서 트라우마가 생겼다? 이런 친구도 들었어요. 그래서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자신의 흥미와 적성에 맞는 동아리 선택하는 게 최우선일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동아리 활동 선택하는데 팁! 그 동아리의 일 년 활동을 잘 살펴보세요. 자신이 하고 싶은 것과 일치하는지를. 어느 대학 입학사정관의 설명회에서 제가 질문을 했습니다. 어, 동아리는 전공과 관련된 동아리를 하는 것이 유리한가요? 라고 물어봤거든요. 어, 서울에 있는 가장 좋은 대학의 입학사정관이 그랬어요. 고등학교에서 하는 활동을 우리는 전공활동이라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 전공은 대학교에 입학해서 우리가 가르친다. 우리는 학생이 우리 학교에 와서 우리 학교가 요구하는 수준의 전공 수업을 잘 따라올 수 있는지를 평가한다. 그래서 전공도 중요하지만 그 동아리의 활동에 충실히 임했는지, 그 활동을 통해 그 학생이 무엇을 느꼈는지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결국은 고등학교 학교 생활을 충실히 했는지를 판단하는 겁니다. 이는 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취지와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저희 학교의 사례도 몇 가지 알려드리면 고려대, 연세대, 서울대 합격한 학생들 보면 뮤지컬 동아리 또는 논술토론부, 합창단, 다양한 부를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사실 요즘 교육의 화두는 융합이잖아요. 자연계열과 인문계열의 경계가 모호해지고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 교육과정에는 문과, 이과 구분 없는 거 알고 계시죠? 변호사는 인문계열일까요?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요즘 변호사 업무 에이아이가 대신하고 있는 거 아시죠? 유명 로펌에서 인공지능 전문가를 높은 연봉으로 모셔가기 바빠요. 그렇기에 꼭 전공과 관련된 동아리 고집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 가령 내가 운동을 좋아해서 축구 동아리를 들어갔어요. 그 활동을 통해서 건강한 신체와 건강한 마음 가지게 되었고 스포츠 정신을 배워서 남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
또 컴퓨터 디자인에 내가 관심이 많아서 축구 동아리를 하면서 축구 동아리 홈페이지를 직접 제작하고 꾸며서 친구들에게 알렸다. 이렇게 활동하면 그게 정말 의미 있는 동아리 활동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자신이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전공도 드러낼 수 있는. 그래서 결론 내려드릴게요. 동아리 선택할 때 첫 번째, 일 년간 그 동아리의 구체적인 활동이 무엇인지를 체크해라. 그 활동이 자신의 전공과 흥미와 맞는지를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진로 희망 분야와 관련된 활동을 하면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이지만 꼭 그렇다고 절대적인 건 아니다. 중요한 건 그 동아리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해라. 그 활동 내에서 자신의 전공을 드러낼 수 있는 활동을 하면 된다. 세 번째, 생활기록부에 기록될 내용은 열심히 했다 와 같은 추상적인 문구보다는 구체적인 활동 내용과 활동을 통해 느낀 점이 잘 드러날 수 있게 해라 입니다. 어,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다음 시간엔 봉사활동, 진로활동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유익한 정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 혹시 동아리 활동과 관련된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추가적으로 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